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크롬을 여시고 창 하나에 페이스북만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학적부를 작성하는 걸 배울 거예요. PC에서 엑셀을 많이 쓰죠. 이 엑셀의 기능과 같은 게 구글 크롬에 있습니다. 구글 시트라고 있어요. 하기 전에 크롬에서 북마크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 북마크 하는 법을 배울 거예요. 북마크 바가 사라졌을 때는 컨트롤 시프트 B를 눌러라. 북마크 바 아무 데서나 마우스 오른쪽으로 하면 폴더 추가가 나옵니다. 누르면 이 창이 뜹니다. 새 폴더를 지우고 페마스쿨 30기 바꾸세요. 그러면 페마스쿨 30기가 떴죠? 마우스로 찍으면 이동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주요한 것들을 집어넣는 걸 할 거예요. 첫 번째로 학적부 링크예요. 비틀리로 카피를 할 겁니다. 새 탭, 구글 화면이 나왔죠? 창이 두 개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주소줄, 마우스 오른쪽 비틀리 이동하기가 있어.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구글 시트가 여러분들 업무에도 굉장히 많이 쓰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인터넷에 연결만 돼 있으면 입력한 것이 그대로 다 저장이 되도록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북마크 자주 가는 사이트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별을 누르세요. 별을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페마스쿨 30기 학적부. 그 다음에 폴더를 눌러보세요. 폴더를 페마스쿨 30기로 선택을 해주셔야 돼. 완료. 그러면 페마스쿨 30기의 학적부가 들어와 있습니다. 구글 시트는요, 공동 작업이 가능해요. 학적부 탭이 열려 있죠. 그 옆에 페이스북 탭을 열어주세요. 자기 이름 눌러주세요. 얼굴이 나오는 화면이 있어야 돼. 여기서 두 가지를 할 겁니다. 첫째로 북마크, 단축 링크. 이 상태에서 별, 자기 이름만 남기세요. 페마스쿨 30기 돼 있죠? 완료. 그러면 저장이 돼 있어요. 주소가 길어. 이 상태에서 비틀리를 누른다. 여기서 카피, X로 닫고 학적부 탭을 눌렀어요. 그러면 개인 계정이 만나는 대로 찍고 붙여넣기. 그 다음에 다시 페이스북 탭으로 옵니다. 오른쪽에 보면 역삼각형 메뉴 버튼이에요. 여기에 내 페이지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열어. 그러면 페이지로 바뀌는 거예요. 내 개인 계정에서 페이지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북마크 페이지 이름만 남기고 폴더는 페마스쿨 30기 완료. 두 번째 단축 링크 비틀리를 눌러 카피, 학적부로 가서 붙여넣기. 여기부터 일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점이 생겨요. 컴퓨터로 작업할 때 보면 네이버에 가서 검색해서 창을 열었다가 다른 거 불러왔다가 찾으려면 또 검색해야 돼. 그러면 안 돼요. 크롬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새 탭입니다. 새 탭을 열어. 그럼 앞에 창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새 탭을 창을 하나 더 열어. 그리고 여기 주소줄에 네이버.com을 치세요. 지금까지는 네이버를 익스플로러에서 들어가셨죠. 이제는 네이버가 우리의 마케팅 툴이기 때문에 크롬에서 들어가야 돼.
여기서 네이버 로그인을 하십니다. 네이버 아이디 비번은 사업 마케팅에서 목숨과 같은 아이디입니다. 로그인을 하면 여러분들 그 밑에 블로그 하셨든 안 하셨든 다 있어요. 내 블로그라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할 겁니다. 북마크, 비틀리, 카피, 학적부로 가서 붙여넣기, 그 다음에 쇠퇴, 더하기를 누르고 홈페이지가 있거나 쇼핑몰이 있으면 북마크, 비틀리, 학적부에 홈페이지 쇼핑몰을 채워주십니다. 이걸 따라 하다 보니까 북마크하는 습관, 단축 링크 만드는 거 익혀지고 페마스쿨 30기 폴더에 주요한 링크가 다 모인 거야. 이게 이제 여러분의 네이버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비밀의 문으로 들어온 거야. 북마크, 그리고 이걸 다 지우고 자기 이름을 넣고 키워드 이렇게 써. 요 상태에서 두고 설명을 듣고 이거 쓰는 걸 들어갈 거예요. 모든 마케팅의 출발은 타겟을 정해놓고 마케팅을 해야 돼. 타겟에 최적화돼 있는 마케팅 툴이 페이스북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겟 마케팅을 배우셔야 돼. 네이버 마케팅을 하더라도 타겟에 대한 개념이 정립이 되고 타겟에 정립이 된 가운데서 페이스북 마케팅, 인스타그램 마케팅, 유튜브 마케팅도 그렇게 가셔야 돼. 지금 여러분들의 타겟을 구체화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타겟 마케팅 3단계. 첫째, 타겟. 내 타겟이 누구냐. 둘째, 타겟 비오톱, 타겟 군락지. 그 다음에 세 번째, 타겟 데이터. 여러분들의 타겟은 두 가지입니다. 인구 통계 타겟, 키워드 타겟. 인구 통계 타겟은 지역, 나이, 성별, 이 세 가지로 내 타겟을 쪼개야 돼. 나이는, 성별은 수원에 살고 20에서 30대 여성만 타겟이에요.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세요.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있어요. 키워드 타겟. 고객은요, 키워드를 타고 온다. 키워드 타겟이 잘못되면 맨날 마케팅 해봐야 헛수고야. 키워드에 대한 개념을 바꾸셔야 돼. 제조자, 생산자, 판매자의 키워드가 아니라 고객 키워드. 마우스를 사기 위해서 고객이 검색하는 키워드와 판매자가 생각하는 키워드가 달라. 이 마우스를 사려고 하는 고객의 키워드를 발굴하는 능력을 가져야 돼. 그게 핵심이야. 인구 통계 타겟과 키워드 타겟을 가지고 페르소나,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마케팅에서는 타겟용 가상인물, 그걸 페르소나라고 하는 거야. 내 제품과 가장 일치하는 하나의 가상인물을, 타겟을 만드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타겟 페르소나가 모든 마케팅의 출발점이 돼요. 이걸 가지고 이제 학적부로 가세요. 여기에 보면 인구 통계 타겟, 성별은 남자, 여자, 남녀 셋 중에서 쓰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이. 나이는 가장 핵심 타겟의 연령 범위를 쓰는 거야. 여러분들의 사업에 가장 최적화된 연령 범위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역인데 이거는 타겟을 잡는 법을 잘 배워야 돼. 첫째, 매장 사업자, 지역은 영업 반경이야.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시단위로 쓰면 돼요. 서울 같은 경우는 내 매장을 중심으로 해서 3km 반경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장 중심 3km. 두 번째, 매장을 가지신 분은 지역 타겟이에요. 전국으로 사업하실 분들은 권역별 타겟 개념을 가지셔야 돼요. 전국으로 하시는 분은 지역에다 이렇게 써야 돼요. 수도권, 충청권, 경상권 이렇게 권역별 개념을 가지셔야 돼요. 해외로 사업하시는 분 1타겟 국가, 2타겟 국가, 3타겟 국가 개념을 가져요. 내가 주력으로 할 국가부터 정하셔야 돼요. 이렇게 인구 통계 타겟.